갑시다, 하카타로.
왜 가운을 입고 왔어?
아, 옷이라고. 살 안 타템. 어디 개찰구로 가지? 드디어 가찰 왔습니다.
귀여운데?
집게? 보다 보면 많을걸?
더 귀엽다.
자, 설빙맨을 기대하며 뽑는다?
응?
과연? 아이씨. 얘 뭔데?
야, 귀여워.
<laughs> 얘 처음 보는 애야.
애기래.
<laughs>
근데 귀여워.
과연. 자, 애기야. <laughs> 예. 음. 역시 이제 파악했어.
어? 아니야, 다리가.
아니야, 핑크 이거는
아, 맞네. 어떻게 알았지?
어, 저는 이거 뽑을까 하다가 근데 없어가지고 안 뽑았어.
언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번에도 노란색이잖아. 푸야.
근데 이게 진짜 너무 탐난다.
그치? 저번에도 뽑을라 했거든.
뭐야, 이게?
어, one shot one kill로 원하는 거 get. 차. 오, 마음에 들어. 어, 뭐야, 목이 돌아가.
안녕.
분명 엄청 얇아 보였는데. 현실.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구, 태움이 너무 고르지 못한 거 아니야?
그래, 지금 내 손가락 두 개야. 이거 말이 돼.
아니, 그러면 앙팡맨은 얼마나 두꺼운 거야, 뭐. 아, 근데 도넛 맛있어 보여, 다. 아, 슬픔의 산도. 야.
붙이는 게 근데 좀 더 딱 그, 너 안에 있던 딱 그 봉투 안에.
귀엽다. 맞아. 아까 꺼냈는데? 진짜 이건 항상 먹어줘야 돼.
도넛에 산도에 떡에. 메론은 없지만 키위라도 크림이 맛있는 거 아니야 그래도?
잘 찍었. 맞아. 근데 그 메론이 진짜 맛있다.
아쉽군. 갑자기 날이 너무 좋다. 우리 거의 다섯 시간 만에 하늘 봐. 뭐야, 도자기가 너무 예쁘잖아. 이것도 많이 들고 댕기던데? 근데 이렇게 조그매지면은 괜찮지. 이것도 괜히 탐나? 해가 지다니. 진짜 오늘 땀 한 번 흘릴 시간이 없었다.
드디어 일본 여행 오 회차 만에 <laughs> 야끼니쿠. <gasps> 자리 있긴 하겠는데? 오. 메뉴를 봐온 게 있어? 그냥 여기가 맛있다 해서 추가만 한 거야?
맞아. 다 그냥 이거 뭐든 먹더라고.
근데 가격이 많이 안 비싸네?
응, 그래서 다들 적당히 오만 원도 안 나온다면서요?
오, 그러겠네? 지쳤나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일찍부터 시작해서. 야채는 단호박 가지 피망? 완전 불쇼인데? 먹어보지요. 소금에 먼저 찍어서. 아! 아, 소금에 찍으려는데 간장에 빠졌어. 다시 소금만 찍어서. 음! 아, 맛있네. 와우. 와우. 와, 진짜 맛있다. 이십 분 걸어가 봅시다. 화이팅! 거의 오월에 여행 온 정도의 날씨. 쑥쑥 갑시다. 또 다시 나와야, 나오나?
몰라.
근데 또 막상 가면 또 괜히 아쉬울 것 같으면서 우선 근데 짐은 둬야겠어.
응, 응.
어깨가 빠져.
그리고 그 공간을 한번 봐야겠어. 어느 정도 남았나.
어, 얼마나 살 수 있는지를 <laughs> 맞아, 나도. 밤 열한 시에 산책.
날씨는 아주
근데 얘 왜 이렇게 울상이야?
이거 우는데?
<laughs> 애가 웃어봐. <laughs> 웃긴다. 똥똥똥 똥 똥 캘빈. 그럼 입구 쪽인가?
이거 너무 비싸. 입에서 사르르 녹는데. 어, 두 개 살려다가. 당고, 깨차, 말차. 버스킹이 아니면 취소 그냥 부르는 거야?
버스킹.
어떡해. 어, 어떡해.
이거 버스킹.
이 일차 저녁 마무리. 새벽 한 시에 숙소 들어가기. 이렇게 후줄근하시고.
이거 새 거 맞아?
<laughs> 맞아? 왜 벌써 이렇게 목이 늘어난 것 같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난 건 끝난 게 아니었네. 내일도 할 게 많다.
근데 또 마지막 날이니까 또 죽어라고 돌아다니겠지?
내일 목이 뭐였지?
도착. 안녕.
이 맛이는 말다에서의 끼 같은 맛이가 나요.
와, 날 진짜 좋다. 근데 어제 같은 날씨도 좋은데.
사슬한가?
어. 캬, 날씨 좋다.
음. 어, 커피 맛있다, 여기.
그래서 인기가 많은가?
맛있는데?
마지막 날 아침.
맛있겠다. 어울려?
음, 음. 전에도 먹었었잖아.
맞아. 아, 이게 홋카이도 쪽.
인기템이야?
아니, 여기 너무 신기해. 이게 안 붙는다?
응, 그러네?
보여?
그러네, 막이 있네. 진짜 잘 어울려. 이 냉고.
뛰어 먹는다.
와. 우와. 대박이다.
과연. 아, 물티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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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진짜 당근은 미친 가성비다.
음. 물고기 잡았다. 어, 약간 물고기 엑스레이 같지 않아?
똥까 있다는.
먹어라.
어머, 찢어진다.
음. 찰떡파이?
그거 <laughs> 명가 찰떡파인데? 음.
찰떡파이의 차가운 버전?
음, 더 뭔가 내용이 많은?
음. 음. 해리포터.
맞아.
가봅시다. 마지막 일곱 시간을.
잘 보내보자고.
오늘도 찍어 이만보. 진짜 귀엽다, 이러. 만두까지 딱. 와, 이게 일 분이지. 겁내 뜨거워.
우리가 잊고 있었다.
어. 어제 내내 행복하다 했는데. <laughs> 와, 진심 살 타는 게 느껴지는데?
빨리 들어가야겠어.
아, 너무 더워. 어. 바쁘다, 바쁘다. 바쁘다, 바빠. 오늘은 진짜 시간이 한계가 있으니까, 한정되어 있어서. 오, 다 찾았네.
<laughs> 근데
아, 더워. 갑시다. 깨놀 쓰리.
별로 아무 생각 없어.
이게 뭐야? 진짜 신기하다. 맥날 쉐이크 레몬 맛. 제대로 된 밥은 안 먹었는데 배가 안 고파. 쉬자 좀.
어?
최고.
아, 지금 너무 귀여워. 가져가. 근데 언니 하나 줘?
아니? 어디다 쓸 건데?
티피. 내 침대 맛을 넣어야지.
침대만 너 이미 과부하잖아.
한번 쓸어야 돼.
시간.
어, 잘 어울려, 얘랑.
와, 빡세다. 이게 뭘 안 해도 쌓이니까 힘든 것 같아. 삼 일차 전에.
음.
이제 그냥 가챠 구경하고
어, 같아야지.
타코야키 좀 먹고
응.
후쿠오카 햄버거를 한 번 더 먹었어야 되는데 줄이 너무 길어.
그러니까.
기름은 너무 튀고.
종류는 많으나 다 겹치는 게 거의 열 가지씩인데? 아, 하차벨 사백 엔에 할 수 있는 가차는 포기하고 사진으로. 그러게. 그러니까 어딜 찍든 다 말도 안 되는 얼굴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금방 받겠는데? 나온 게 있어서? 와, 맛있겠다. 아니, 알이 진짜 커. 아니네. 왜 이렇게 힘들게 나와? 그래, 찍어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아, 일본에는 두 가지 나는데 이거 긴타코파, 긴타코 싫어하는 거.
응.
바삭바삭한 걸 싫어하는 파.
긴타코만 바삭바삭해?
그렇죠.
음. 와, 어깨 빠지겠다. 아, 뭐 이틀 동안 이렇게 많이 샀지? 와.
아니, 일본인들
수화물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진짜 이거 다 세트 잘해.
어, 바로 우선 국제선도 사이 무게 잴 수 있겠지?
진짜.
국내를 먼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
그래.
가봅시다. 셔틀 왔다. 아, 안녕. 바이바이. 아까 보니까 열로 가라 써있더라고. 아니, 둘 다 짐이 세 개씩인 게 너무 웃기지 않냐?
여기 또 있어.
뭐야. 그냥 비슷하다 했잖아. 약간 얼큰한 국물 땡기지?
면은 말고. 근데 면은 아니야.
네? 응? 물이 없나? 응? 뭐 그때도 해가 예뻤잖아. 마, 그때 <laughs> 마지막 끼니 먹을 때.
맞아.
<laughs> 마지막 먹지를 찍기. <laughs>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야, 니 진짜 상체만 했는데? <laughs> 약간 보따리 장사 같은 느낌?
팔아요, 팔아요.
<laughs> 비행기 간다. 어, 가지마. 어, 어, 끝났어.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